니 꽃꼬리살 들어봤나?
아니, 그게 뭔데?
서면 엔씨 있던 곳 맞은편 소갈비살 전문점. 여기 예쁜 꽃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완전 술맛.
가성비 좋은 소갈비살, 양념 소갈비살 세트부터 먼저 주문. 기본으로 소고기 뭇국이 나오는데
부산은 빨간색 소고기 뭇국이지.
요거 하나로 소주 한 병 뚝딱 하겠더라고요.
충성.
때깔 좋은 소갈비살, 소고기니까 살짝씩만 구워주고 와, 맛있겠다. 야들야들 육즙 풍미 장난 없었습니다.
맛있어?
양념 소갈비살
고기 잘 굽네 또 맛있게.
내가 고기 좀 굽는다.
역시 실패 없고요. 고기랑 어울리는 비빔국수, 무려 육회 비빔국수, 참기름 향 솔솔 완전 맛돌이. 여기까지는 시작이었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시그니처 무궁화꽃을 닮은 꽃꼬리살.
무궁화꽃 같아. 꼬리살.
불판에 올리자마자 막 피어나는데 소주 안주 원탑 엘에이갈비 비슷하면서
얇은데 없어 쫄깃거리면서 쫀득하면서 너무 고소하다.
매운맛도 맵싹한 게 빠질 수 없는 탄수화물.
맛있게 매운 신김치, 소세지, 계란.
신세계 밥 맛 up up 조합. 거기다 소고기 뭇국에도 또 밥 말아버려.
꽃꼬리살 먹고 꽃 피었다.